식품 중에 서늘함을 느끼. 어, 여보세요? 어, 집이야. 오늘? 안 돼. 나 오늘 저 희선이네 부모님한테 인사드리러 가는 날이야. 어, 이따 일곱 시에. 준비해야지, 이제. 아, 근데 왜 이렇게. 야, 소파에서 일어날 수가 없다. 아, 몰라. 무서워. 야, 왜긴 왜야, 임마. 결혼을 허락을 해주셔야 뭐 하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야. 아야, 몰라, 몰라. 야, 아무튼 나 이제 준비해야 돼. 나 이따 상황 보고 뭐 끝나고 연락을 하든가 할게. 어, 아, 준비하자. 준비해. 아! 아, 괜찮네. 어, 연탁아, 자신감을 가져. 괜찮다, 너 지금. 잠깐만, 네가 부족한 게 뭐가 있어? 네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어? 직장도 없긴 하지. 괜찮아. 그건 문제가 되지 않아. 자신감을 가지고 아버님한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란 말이야. 아버님, 따님을 제게 허락해 주십시오. 제가 평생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너무 건방진가? 아, 뭐 아무튼 어. 자신감을 가지면 돼. 그럼 아버님 너한테 얘기를 하실 거야. 자네가 내 딸의 행복을 위해 해줄 수 있는 게 뭔가? <laughs> 예, 아버님. 제 이름이 우연탁입니다. 이 년 연애 헤아릴 탁. 저희 할아버지께서 직접 지어주셨습니다. 평생토록 연인을 헤아리면서 살거라, 이런 마음으로 지어주셨기 때문에요. 예, 행복이 뭐 별거 있겠습니까? 제가 평생토록 우리 희선이를 헤아리면서 살겠습니다, 아버님. 음, 그래. 소시적인 말이야. 나도 그럴 때가 있었어. 하지만 자고로 사람은 변하기 마련. 변하지 않을 자신 있나? 아, 지당하신 말씀이십니다. 아, 저희 아버지께서는 항상 이런 말씀을 해주시곤 하셨습니다. 항상 겸손하고 항상 변함이 없어야 한다. 변하지 말자, 변하지 말자, 변하지 말자. 이 다섯 글자를 저는 항상 이 가슴 속에 좌우명으로 삼고 살았습니다, 아버님. 장인어른. 네? <laughs> 나 진짜 가지 말까? 어떡하지? 전화할까? 전화를 전화를 어, 전화 왔었구나. 어, 희선아, 전화했었네? 응, <laughs> 준비하고 있었어. 어, 그, 저, 희선아, 근데 있잖아. 오늘 저녁 자리, 그걸 내가 굳이 꼭 가야 될까? 그치. 어, 맞다. 내가 인사하는 자리지? 응, 그니까. 어. <laughs> 아니, 그냥 장난쳐봤어. 그냥. 어. 그래, 어, 준비하고 있어. 그래. 이따 보자. 음.